25학년도 대학 수학 능력시험 6월 확률과 통계 23번부터 30번 문항 해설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3번입니다. 1, 1, 2, 3을 모두 일렬로 나열하는 모든 경우의 수는 4 factorial에서 중복된 두 가지 2팩을 나눈 12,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24번입니다. A하고 B가 서로 배반 사건이기 때문에 결국 PA 곱하기 P, 죄송합니다. 독립 말하는 줄 알았죠? A교 B가 공집합이라는 얘기이고, 뭐 조건이 다 있죠? P, A 합 B는 PA 더하기 PB 빼기 PA교 B를 하면 되는데 공집합이기 때문에 쓸 필요가 없겠죠? 그러면 주어진 여사건의 확률을 써서 6분의 1이 되고요. 얘가 4분의 3인 PB의 값을 구하면 문제에서 요구하는 값을 구할 수 있게 됩니다. 통분하면 12분의 9, 12분의 2이기 때문에 PB의 확률의 값은 12분의 7이 되고요. 따라서 여사건은 1에서 빼면 되겠죠? 1 빼기 12분의 7, 12분의 5. 정답은 2번이 됩니다. 네, 25번입니다. 이항정리입니다. 이항정리 전개식에 대한 그 식이 있죠. 5CR 곱하기 x제곱에 5-r승 곱하기 마이너스 2의 r승에 r의 자리에 2를 대입하면 바로 x의 6승이 나오게 되겠죠. 따라서 5C2 곱하기 x의 6승 나올 것이고 4가 됩니다. 정답은 바로 40x 6승이 될 거기 때문에 4번이 되겠습니다. 26번입니다. A, B, C, D 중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4개를 택해서 일렬로 만든다고 하니 모든 경우의 수는 4의 4승이 되겠죠. 분의 A가 한 개만 포함되거나 B가 한 개만 포함되는 이거를 A라고 하고 이거를 B라는 사건으로 한다면 결국 위에는 PA, 자 그러니까 이제 NA죠. NA 더하기 NB 빼기 NA교 B를 빼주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A가 한 개만 있게 되면 A를 뽑고 나머지 세 개는 자유롭게 할 수 있겠죠. 따라서 3의 3승 B, C, D 중에, 그죠? 우리가 세 개를 뽑아야 되기 때문에 3의 3승, 그리고 A와 위치를 섞어야 됩니다. 그 경우의 수가 네 가지가 되겠죠. A 하나, 나머지 것들을 다른 걸로 보면 되겠죠. 마찬가지로 NB도 3의 3승 곱하기 4가 됩니다. 자, 이때 A, B가 한 개씩 둘 다 포함된 A, B 조합인 경우에는 이 경우가 A, B, C, C, A, B, C, D, 그 다음에 A, B, D, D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그냥 손수 빼겠습니다. 얘가 4팩에 2팩이니까 12가지, 얘 24가지, 얘 12가지, 48가지입니다. 자, 정답을 구하기 위해서 256분의 8로 묶어낼까요? 잠깐만요. 4로 묶어내겠습니다. 4로 묶어내면 3의 3승 더하기 3의 3승 빼기 12가 되겠죠. 자, 27에 27, 54가 되고 한번 약분을 하게 되면은 64분의 42가 됩니다. 32분의 21. 정답은 3번이 됩니다. 27번 쉬운 원순열 문제가 나왔습니다. 이웃한 두 수의 합이 11이 되지 않게 되도록 하라고 하니 전체의 경우인 원순열인 6-1 factorial에서 11 이상이 11이 되는 경우를 빼면 되겠죠. 그러니까 6, 5 요거를 한 묶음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모든 원순열의 개수는 5-1을 factorial 될 것이고요. 5와 6의 위치를 바꿀 수 있겠죠. 이 계산을 하게 되면 120에서 48을 빼게 되겠죠. 정답은 72, 1번이 됩니다. 네, 28번입니다. 4개의 동전 중에서 1개의 동전을 택하여 뒤집는다라고 했습니다. 이때 생각을 해야 될 게 상황은 같을지 모르나 모든 경우의 수, 내가 선택할 수 있는 행위의 자체는 4의 4승계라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이 뭔 얘기냐면 이 앞에서 동전을 A, B, C, D라고 하면 우리가 동전을 선택해서 뒤집는다고 했기 때문에 총 몇 번 하냐면 5번을 반복한다 했거든요. 그러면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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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그러니까 A를 4번 뒤집고 B를 한 번 뒤집는 이 행위 자체와 B를 뒤집고 A를 4번 뒤집는 이 행위의 이 결과는 같을지 모르겠지만 상황 자체는 다르다는 거죠. B를 먼저 뒤집냐 A를 먼저 뒤집냐가 다르다는 뜻입니다. 자, 그 상황에서 모두 앞면이 보이도록 놓는 건데 4개의 동전이 모두 같은 면이 보였을 때 그때 모두 앞면이라고 하니까 조건부 확률인 같은 면이 나오는 상황에서 같은 면이 나오는 곳에서 같은 면이 나올 때 그 중에 앞면으로 통일되는 그 확률을 구하는 문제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 문제는 앞면이 나오는 것과 뒷면이 나오는 모든 가지수에서 앞면이 나오는 가지수를 나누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 상황이 다르다라는 인식을 한 가정하에 문제를 푸는 아주 좀 까다로운 문제가 됩니다. 자, 첫 번째, 앞면의 이 경우의 수를 구할 거고요. 일단 전부 다 앞면이 통일되려면 무조건 뒷면을 되어 있는 D를 만져야 됩니다. 그래서 D를 먼저 선택을 한 이후에 이제 생각을 할 때 네 번의 기회가 남았기 때문에 짝수번 뒤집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동전을 이제 한 개만 건드리는 경우와 동전을 두 개를 건드리는 경우가 있겠다 생각해보면 D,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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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면 나머지 경우는 D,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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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쉼표 안 쓸게요. D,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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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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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D가 5개인 것도 있습니다. 그러면 아까 이 D가 놓이는 위치에 따라 다르다고 했잖아요. 그럼 얘가 5가지, 얘 5가지, 얘 5가지, 얘는 한 가지입니다. D만 계속 건드리면 순서는 상관이 없겠죠. 따라서 이때 16가지 이런 식으로 이게 내가 건드릴 것을 먼저 생각한 다음에 나머지 걸 생각하는데 이 선택하는 경우에 따라서 경우의 수가 이제 달라지겠다, 이 생각을 하는 거죠. 요 16을 구할 때 감이 왔습니다. 자, 그러면 동전 두 개를 건드릴 때는 D, 뭐 A, A, B, B 뭐 요렇게 되겠죠. 다 써보면 D, A, A, C, C 총 6가지가 되겠죠. 4개 중에 2개를 고르는 거니까 D, B, B, C, C, D, B, B, D, D, 이제 거의 끝나갑니다. D, 잠깐만요. A, B, A, C, A, B 안 했네요. D, A, A, D, D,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D, C, C, D, D. 뭐 이게 다 쓸 필요는 없긴 한데 뭐 설명을 하기 위해 다 썼습니다. 자, 5팩분의 2팩, 2팩. 몇 가지가 나오냐면 30가지가 나오죠. 그 다음에 똑같이 30가지 나올 것이고, 자, 얘는 5팩, 얘도 30가지 나오겠죠? 근데 여기 D 3개인 거는 5팩, 3팩, 2팩이라서 10가지가 나옵니다. 얘 10가지, 그 다음에 얘 10가지겠죠? 따라서 이 경우에 다 더하게 되면 90 더하기 30, 120. 따라서 앞면이 나오는 모든 경우의 수는 136가지가 됩니다. 자, 이제 뒷면 가겠습니다.
뒷면의 개수를 구하려고 보니 A, B, C가 다 뒤집어져야겠죠. 그래서 우선적으로 A, B, C가 이렇게 들어가야 되고요. 남은 두 번의 기회를 A를 고르거나 B를 고르거나 C를 고르거나 D를 고르는 경우 A, A 상황은 네 가지밖에 없죠. 밖에 시끄럽네요. B, C, C 마지막으로 A, B, C, D, D. 요 세 가지가 똑같고 나머지가 하나가 다르겠죠. 얘 5팩분의 3팩입니다. 그러면 20이죠? 그러면 얘도 20일 것이고 얘도 20일 것이고 그 다음에 얘는 5팩분의 2팩이 돼서 60이 됩니다. 다 합치면 120까지밖에 없겠죠? 따라서 정답은 아까 말했던 것처럼 다 더한 256분의 136이 될 것이고요. 약분하게 되면 보자. 4로 나누면 34에 64, 한 번 더 나누면 32분의 17. 아, 까다로웠습니다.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29번입니다. 40개의 공 중에서 2개의 공을 꺼낼 때 흰 공 2개 꺼낼 확률 P, 흰 공 1개, 검은 공 1개 Q, 검은 공 2개 R. 뭐 너무나 많이 풀던 문제인데 정작 중요한 건 흰 공과 검은 공 개수를 모릅니다. 흰 공 개수를 A라고 하고 검은 공을 40-A라고 해서 P하고 Q가 같다는 것을 식으로 써보겠습니다. 자, 먼저 P의 확률값을 구하면 40개 중에 2개를 꺼내줘. 그때 흰 공만 2개니까 A 중에 2개의 확률입니다. <coughs> 다음 Q의 확률을 구하게 되면 똑같이 40개 중에 2개를 골라내는데 이때는 A 중에 1개를 골라내고 40-A에서 1개를 또 골라내게 됩니다. 자, 이 두 개가 같다고 하죠. 그러면 A에 A-1에 2를 나눈 것은 A 곱하기 40-A가 되는 2차 방정식 문제가 되고요. A제곱 마이너스 A는 40A 마이너스 A제곱이 되기 때문에 자, 계산을 잠깐 볼까요? 그죠, 그죠. 소거되면 안 되죠. 여기 곱하기 2가 빠졌죠. 그러면 얘가 80a 마이너스 2a 제곱 3a 제곱 마이너스 81a는 제로. 자, a가 27이 나옵니다. 자, a가 27이기 때문에 당연히 나머지 한 개인 40-a는 13개겠죠? 자, 그때 60q의 값을 구하나요? 60r이죠?
60R의 값을 구하는 게 문제이므로, 자, R은 40개 중에 2개를 골라내는데 13개 중에 2개를 골라내는 것이 됩니다. 여기에 60을 곱하면 정답이 나오겠고요. 자, 얘의 정답은 40 곱하기 39분의 13 곱하기 12에 60이고 약분하고 약분하고 또 약분하면 결국 6이라고 정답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30번 문항이 되겠습니다. 조건 자체는 이해하기 어려운 조건이 아닙니다. 그림을 그려서 생각을 해보면 x가 이렇게 있고 x가 또 이렇게 있겠죠. 함수를 만드는데 첫 번째는 x 더하기 fx, 그러니까 정의역하고 치역을 더하면 원래 그 안에 범주에 들어간다는 말이 됩니다. 자, 이때 각각의 원소들은 선택할 수 있는 선택의 폭이 제한되는 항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2와 마이너스 1로 못 갑니다. 그러니까 오로지 이렇게 3개만 갈 수 있겠죠. 0은 반대로 다 갈 수 있겠지만은 플러스 2는 1하고 2를 제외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0만 밖에 못 갑니다. 그거를 먼저 이해를 하는 게 급선무고요. 그래서 우리가 간단히 메모를 하면 3개 가지, 4가지, 5가지, 4가지, 이렇게 3가지 선택권이 있다는 것도 우리가 메모를 할 수 있겠죠. 못 가는 숫자를 알아서 이제 기억을 또 해야겠죠. 더했을 때 x의 정의역을 벗어나면 안 된다라는 말이 되고요. 두 번째는 fx랑 fx 플러스 1을 비교하면 무조건 fx가 더 커야 됩니다. 자, 그렇게 생각을 했을 때 얘가 만약에 2에 대한 함수값이 0이면 마이너스 1에 대한 함수값은 그거보다 작은 마이너스 1 또는 마이너스 2가 된다. 그 뜻이겠죠. 화살표가 약간 엇갈리는 것 때문에 쌤은 이 문제를 풀려고 x에서 x로 가는 함수의 이 정의역의 순서를 바꿔서 썼습니다. 그러니까 2, 1, 0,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자, 그리고 등호가 들어갔기 때문에 중복 조합이라는 걸 활용한다라는 힌트도 얻을 수 있겠죠. 경우가 조금 많기는 한데, 자, 아래에다가 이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때 제일 선택의 중심이 되는 것은 바로 마이너스 2입니다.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1이나 마이너스 2를 갈 수가 없거든요. 오로지 2거나 1이거나 0으로 가는 상황밖에 없겠죠. 제한 상황이. 그래서 최대 나와봤자 경우의 수가 f-2에서부터 2로 가는 것부터 해가지고 1이거나 0인 상황만 생각을 하면 된다고 해서 그래, 그림 그려서 문제 풀자 이 생각으로 그냥 생각해서 문제를 풀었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경우인 F-2가 2인 경우부터 얘기를 해보면요. 이 제한 사항이 많은 2부터 생각을 할 수 있을 건데 이 2는 0으로 가거나 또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로 가는 상황이 있습니다. 여기서 또 경우가 나눠집니다. F2가 0인 상황에서부터 F2가 마이너스 1, F2가 마이너스 2인 상황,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자, 그럼 이럴 때 이렇다라고 세미콜론으로 쓰고요. 네, 종이 쳐서 잠깐 멈췄습니다. 그래서 됐을 때 요 세 개 안에서 이 지금 화살표를 이쁘게 보기 위해서 순서를 바꿨죠. 마이너스 1하고 0하고 1이 안에서 적절하게 중복 조합을 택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서로 다른 세 개 중에서 중복을 허용해서 세 개를 택하면 되겠죠. 자, 그때 무조건 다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 요 1이 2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1이 2가 고르는 경우인 이 한 가지 경우를 빼야겠죠. 이때 경우의 수는 5C3 빼기 1이라서 자, 9가지. 자, 이런 식으로 숫자를 헤아려 나가면 됩니다. 자, 필요할 때, 할 때 쓰기 위해서 지우죠. 자, 이번에는 F2가 마이너스 1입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서로 다른 4개 중에서 중복을 허용해서 3개를 고르면 되겠죠? 자, 이때도 어떤 상황이 발생하냐면 1이 2로 가는 요 상황을 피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쏠리는 거. 이때도 1을 빼주게 되겠죠? 그러면 6C3에서 1을 빼서 얘가 6 곱하기 6 곱하기 3이니까 19가지 이런 식으로요. 다음 마지막으로는 F2가 마이너스 2로 갈 때 가장 강하라죠. 서로 다른 5개 중에서 중복을 허용해서 3개를 택하면 되고요. 자, 이때는 특이하게도 갈 수 없는 경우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1이 2로 가는 이 상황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경우. 그러면 하나 빼주고요. 반대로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2로 가서 이렇게 되는 상황도 빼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가 빠져야 되겠죠. 이게 범위가 넓어지면서 선택할 수 없는 게 각각 하나씩 생긴 거겠죠. 그러면 7C3 빼기 2라서 33이 될 겁니다. 7C3이 7 곱하기 6 곱하기 5에 3 곱하기 2니까 날아가면 35 맞죠? 따라서 이 경우에는 61가지가 나오게 되겠죠. 이게 가장 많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편합니다. 자, 두 번째 색깔 바꿔서 이번에는 f-2가 1로 가는 상황을 그림으로 그려볼게요. 마이너스 2 많이도 할 필요도 없습니다. 이렇게 그림을 편하게 보기 위해서 뒤집어서 자, F2가 1로 가는 거죠. 이렇게. 자, 그러게 되면은 이 2가 갈 수 있는 게 애초에 3개였잖아요. 만약에 2가 0으로 간다 라고 한다면 요 마이너스 1과 0과 1이 고를 수 있는 게 두 개밖에 없습니다. 2H3 맞죠? 더하기 만약에 마이너스 1로 간다. 그러면 서로 다른 3개 중에 3가지. 마지막으로 색깔을 조금 바꿔서 이렇게 마이너스 2로 간다고 한다면 이때는 서로 다른 4개 중에 3가지인데 여기에서는 마이너스 1의 선택만 하나 빼주면 되겠죠? 따라서 얘는 4C3이니까 4, 얘는 5C3이니까 10, 얘는 6C3이니까 6C3이 6 곱하기 5 곱하기 4에서 20, 19, 29, 따라서 얘는 33가지가 되겠습니다. 이건 빨리 구하죠. 자, 마지막 세 번째 f-2가 0이 되는 경우가 있겠죠? 그림으로 그려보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 2 거꾸로 2, 1, 0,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요렇게 갑니다. 그때 2가 갈 수 있는 경우가 아까 처음에 요렇게였죠? 한 가지 다 쏠리는 경우. 다음 요렇게 가면은 경우의 수를 서로 다른 두 개 중에서 세 개의 선택을 줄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요렇게 된다 라고 한다면 서로 다른 세 개 중에서 세 개를 고르는데 아까처럼 마이너스 1이 요렇게 요렇게 가가지고 쏠리는 경우 한 가지를 빼주면 되겠죠. 그러면 날라가고요. 얘가 4가 되고 얘가 10이 돼서 14. 자, 나온 이 모든 경우의 수를 다 더하면 74 더하기 10, 94 더하기 14, 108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